안녕하세요, 루시티비 구독자 여러분, 루시지기입니다. 아, 오늘 금요일이다, 그죠? 아, 주말은 언제라도 즐겁고 행복하죠. 근데 저는 예전에 <clears throat> 군대 생활, 이제 군인으로 근무할 때는 금요일이 너무 좋았죠. 모든 주말 금요일, 군인은 또 특성상 월요일날 훈련 나가면 금요일날 복귀하거든요. 근데 이제 아니, 금요일은 무조건 좋았던 것 같아요. 훈련 복귀해서 좋았고 주말이어서 좋고. 근데 또 금요일날 당직 걸리면 별로 안 좋죠. <laughs> 자, 제가 오늘 아침 일찍 또 출근을 했는데, 와, 역시 이 농사꾼은 부지런해야 합니다. 제가 아침에 나름 일찍 나왔는데 아침 나와보니까 어제 분명히 안 심어져 있었거든요. 지금 모심기 한 자, 논에 이제 모를 심은 건데 저 위에까지 다 심었네요. 아침에 제가 나왔는데 다 심어져 있더라고요. 어, 와, 역시 농사는, 농사꾼은 부지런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저도 부지런하게 오늘 또 적심하고, 오늘 또 적심도 적심한 데서 이렇게 자구를 무진장 많이 땄죠. 지난번 딴 건 다 심었어요. 또 오늘 이렇게 여기에도 다 심었습니다. 뭐 요즘 뭐 금값 조금씩 뭐 많이 떨어, 많이 떨어졌죠. 사실이죠. 떨어진 건 뭐 떨어진 건 사실이니까 어쩔 수 없죠. 떨어지면 뭐 떨어지는 대로 번식하면 되고, 또, 또 시세에 맞춰서 또 판매하고. 근데 저는 또 제 나름 또 소신 있게 하는 품종들은 가격을 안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너무 또 떨어뜨리면 엉망이 될 것 같아서 그냥 소신 있게 제 소신껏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스무 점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음, 열 점만 이렇게, 이렇게 앞에 이렇게 쭉 준비해놨죠. 열 점만 준비했습니다. 요즘, 어, 금시장이 좀 너무 요동치고 있어서 저까지 거기에 막 휘말려서 할 필요는 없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열 점만 준비를 했고요. 음, 커팅한 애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은빛 마리아 지난번에 이렇게 커팅을 했죠. 제가 이렇게 여기도 커팅을 했죠. 윗머리가 얘죠. 얘하고 한 개는 어디 갔냐? 또 한 개는 또, 아, 여기 있네요. 음, 여기 있죠. A. 여기도 A. 이렇게 A 적혀있죠. 이제 마리아, 은빛 마리아, 그러니까 예전에 마리아 A는 제가 커팅을 하면 따로 품종 관리를 계속 합니다. 그리고 얘네들 딱 보면 아기 때부터 벌써 금이 다른 애들하고 틀려요. 이렇게 보면 얘는 팔팔팔인데 이렇게 나오죠. 근데 얘는 벌써 선명하게 금이 색깔이 나오죠. 이게 은빛 마리아의 특징입니다. 아기 때부터 벌써 티가 나요. 싹수가 보여요. 아기 때부터. 얘도 지난번에 순수자구 제가 네 개인가를 이렇게 띄어서 판매하고 윗머리를 쳤는데 친 데서 또 이렇게 또 나오고 있죠. 은빛 마리아는 제가 어, 입이 닳도록 칭찬을 해도 아깝지 않은 품종입니다. 자, 요렇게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어, 열 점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자리를 좀 잡았고요. 일 번 돌기 마리아 금입니다. 돌기 마리아 금. 자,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가, 아, 이렇게 해야겠다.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단도 꽤 좋아요. 음, 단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높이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돌기 마리아금 오늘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금 상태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 금 상태 굉장히 좋고, 아직 애기라 그런지 돌기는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뒷장에 보면 살짝 우둘두둘한 게 조금씩 보이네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뒤에 삼십 써져 있네요. 돌기 마리아금 삼만 원에 제가 보내드릴게요. 자, 이거는 그냥 뭐 그렇게 막 재테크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음, 예뻐서 키우는 그런 마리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돌기가 나오네요. 돌기 마리아 이 번, 얘도 삼만 원. 크기는 둘 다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 번 돌기 마리아금 보여드렸고요. 자, 삼 번 고혼진금. 야, 고혼진 얘 햇빛에 끄집어내면 홀딱홀딱 잘 타는 거 아시죠? 얘도 지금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탔어요, 그치? 근데 제가 이거 진짜 신, 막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애지중지 키웠습니다. 어? 잠깐. 입장이 하나 부러졌습니다. 음, 참나, 또 속상하네. 음, 누가 또 건든 것 같네요. 이렇게 똑 부러져 버렸네. 어, 이렇게 되면 이 원래 십만 원에 팔려고 했는데 <laughs> 이 또, 이 또 찍는 도중에 이게 나오면 곤란한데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아, 내 지금 엄청 애지중지 키웠는데 이거 안 태우려고. 이게 고혼진이 이렇게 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가 엄마거든요. 이게 탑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 차광을 좀 많이 해줬어요. 얘도 있죠. 얘랑 제가 여기 있던 애를 제가 지금 뽑았는데 집사람이 분작업하면서 분지른 것 같아요, 느낌상.
자, 요렇게 있는데 분지는 거는 제가 아이고 팔만 원에 드릴게요. 어, 입장 하나 하나 부르셨다고 팔만 원이면 굉장히 파격적인데 어쩔 수 없죠 뭐. 그래도 멀쩡한 걸 원하시는데 요, 여기 밑에 있어서 딱 표시가 나요. 자, 요거 제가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원래 십만 원 하려고 했는데. <laughs> 자, 사 번 마리아. 보시면 금 상태 좋죠. 어설프게 막, 막 금 그런 애들하고 비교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보시면 딱 금이 아 다르구나, 예쁘네. 안쪽 로제 안쪽에도 지금 잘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크기 한 구 센티미터 나올 것 같은데요. 음, 음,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일 센티미터가 지금 없어서 십 센티미터니까 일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리아 금 요거는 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엘콘 철화. 얘도 엘콘은 뭐 금 잘, 잘 들어가고 못 들어가고 뭐 무조건 잘 들어갔죠, 얘네들은. 지퍼형으로 쫙 말려 있다가 끝에 가서는 또 쌩얼이 하나 탁 자리 잡고 있죠. 요런 애들도 키우면 쌩얼과 철화가 조화를 딱 이뤄서 굉장히 예쁘죠. 오 번 엘콘 금. 크기는 음, 말려 있어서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 칠 센티미터. 자, 얘는 십만 원. 십만 원에 드리고요. 오 번. 육 번 팔팔팔 마리아 금. 제가 지난주에도 요 사이즈랑 비슷한 거 십만 원에 판매했었죠. 둘 다 나갔어요. 둘 다 판매되고 오늘 또 이렇게 하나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요거는 크기가 얘도 한 팔 센티미터, 어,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이렇게 금 상태는 좋습니다. 아, 루시다육에서 판매하는 금은 음, 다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아, 아, 진짜 좋아요. 좋은 걸 좋다고 하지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 이렇게 얘도 십만 원. 자, 아, 요거 마리아 백금인데 요즘 뭐 또 보니까 에보니 백금이라고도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얘를. 저는 어, 마리아 백금으로 쭉 키웠습니다. 계속 지금까지. 이걸 제가 지난번에 적심을 한번 했었거든요. 그래서 얘가 밑둥이에요. 얘가 얘가 밑둥인데 애기가 이렇게 딱 두 개 달려있죠. 금도 잘 물고 나와요. 이렇게 요렇게 제 머리입니다. 얘가 머리인데 애기가 저만큼 컸으면 당연히 뿌리는 내렸겠죠. 네. 얘는 일반적인 마리아하고 생김새는 분명히 다릅니다. 보면은 입장이 보면은 막 이렇게 막 되게 못난이 꽈배기처럼 이렇게 빼뚤빼뚤빼뚤하게 자라고 있죠. 그쵸? 변이가 굉장히 많이 오는 녀석입니다. 나름대로의 또 금도 근데 굉장히 잘 들어가 있어요.
이 강조하는 이유는 일반적인 그런 마리아하고는 분명히 다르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얘는 어 제가 적심한 것이 자구 보여드리지 않습니까? 적심하니까 자구 잘 나옵니다. 엄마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빼뚤빼뚤하게. 저희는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 사십만 원. 자, 마리아 백금 칠 번 마리아 백금 사십만 원에 보여드렸습니다. 아, 저 자구 팔면 되는 거 아니야 했는데 자구 하나는 판매됐고 하나는 또 제가 키워야죠. 그래서 엄마가 엄마가 만약에 판매 안 되면 자구를 둘 다 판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 마리아 금 철화로 가고 있네요. 안에서 철화로 엮여가고 있습니다. 크기, 어, 아까 이 마리아 백금 크기 제가 보여드렸나요? 구 센티미터네요. 자, 요 마리아 철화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네, 철화로 가고 있어요. 금 좋습니다. 금 좋죠. 자, 이렇게 안에 로젯이 지금 철화로 갔어요. 얘는 철화로 갑니다. 얘는 백 퍼센트. 자, 이렇게 마리아 금, 요 녀석은 십오만 원. 아까 얘가 십오만 원에 했잖아요. 근데 금 상태를 보시면 요 사 번이 금은 확, 확실히 좋습니다. 자, 오늘 요거를 제가 한번 또 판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몰개인 금인데요. 음, 요 녀석은 제가 엄마가 저쪽 위에 있죠. 제가 가서 엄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몰개인. 음. 아, 여기 있네요. 몰개인. 요게 모주입니다. 모주. 요 몰개인. 여기는 근데 원종 몰개인이라 적혀있네. 원종 몰개인 아닌데 그냥 몰개인인데. 자, 몰개인 여기 있죠. 얘가 엄마예요. 얘가 엄마고, 어, 적심을 해서, 어, 여기에서 나온 거죠. 제가 그러니까 조 녀석이 여기에 달렸던 걸 제가 적심을 해서 자구를 받아서 저만큼 키운 거예요. 네, 꽤 오래됐습니다. 근데 얘 버리려다가 안 버렸는데 여기 무지가 나와요. <laughs> 요 아메스트로도 무지가 나오네요. 자, 여하튼 엄마의 얼굴을 제가 보여드렸고요. 자, 요게 지금 있는데 크기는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 어, 요렇게 보면 또 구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이, 이렇게 하면은 구 센티미터가 넘어요. 요렇게 하면은 팔 센티미터 나오고, 그러면 요렇게 보여드려야지. <laughs> 큰 쪽으로. <laughs> 자, 너무 얍삽했다. <laughs> 자, 이렇게 몰개인이고요. 금은, 음, 어디 하나 손, 뭐, 뭐, 나무랄 데 없습니다. 최고입니다. 자, 이렇게 몰개인 자, 가격이 중요하겠죠. 가격은 제가 사백만 원 생각합니다. 음, 뭐 요즘 이 정도 사이즈 한 삼백에서 사백 정도에 많이 나오고 있죠. 근데 저는 사백에 판매할 겁니다. 왜? 음, 종자가 좋습니다. 나중에 커팅하면 자구도 잘 나와요. 음, 자구도 잘 나옵니다. 저희 집 여기도 지금 여기 나오고 있잖아요. 오전에 아까 여기 있는 거 하나 띄었는데, 저희 집 몰개인은 띄면 뭐 자구는 하나만큼 뭐 확실하게 잘 나옵니다. 자, 이렇게 몰개인 크기는 한 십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조금만 더 키워서 커팅하면 되겠네요. 지금 물을 많이 먹었고 떼글떼글하네요. 자, 몰개인금 사백에 보내드릴게요. 자, 요거는 우와, 다크 파멜라 금인데, 얘가 저쪽 금실에 있다가 이쪽으로 오기 전에 모든 사람들이 예쁘다고 입을 모았던 품종입니다. 근데 지금 보아도 진짜 예뻐요. 다크 파멜라 금도 굉장히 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잎장을, 잎을 꽉 모으고 있는 느낌상 얘가 지금 왜 이렇게 모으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이렇게 있고요. 자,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전에 혹시 뭐 순수자구 있을까 싶어서 쭉 봤는데 순수자구는 <laughs> 없었습니다. 있었으면 제가 안 팔았을 거예요. 자, 이렇게 다크파멜라 크기 대품입니다. 얘는 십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죠? 십오 센티미터 나오죠. 금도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 오십만 원입니다. 네. 다크 파멜라 보면 뭐 삼, 사만 원, 오만 원짜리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애들하고 제가 항상 부탁드리는데 제발 그런 애들하고 비교하지 말아 주십시오. 금이 어떻게 들어가 있냐에 따라서, 어떤 품종이냐에 따라서 가격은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그러니까 그 좀 이상한 애들하고, 어 여기 가봤더니 여기는 뭐 오만 원에 팔고 십만 원에 파는데 루시네는 왜 오십만 원이야? 그러면 그냥 싼 거 좋으시면 싼 거 사시면 됩니다. 자, 제가 여기 이게 오십만 원이는 이유가 다 있어요. 자, 이렇게. 자, 다크 파멜라금 오십만 원에 보여드렸습니다. 카톡이 난리가 났네요. <laughs> 누구지? 음, 잘 모르겠습니다. 누군지. <laughs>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몰개인. 아까 제가 몰개인 오전하게 띄었다 그랬죠. 얘입니다. 얘도 판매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좀 뒤집어서 말려야겠네요.
자, 요즘 금다육 투자 많이 하신 분들 좀 속도 많이 상하시고 머리도 많이 아프실 텐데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음, 말은 너무 흔들리지 마라. 그냥 소신껏, 내 소신껏 번식하고 번식한 개체를 내 소신껏 판매하면 됩니다. 그러면 시간이 뭐 오래 걸려서 그렇지, 음, 결국은 뭐 원금 회수하지 않을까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시간이 약이죠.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뭐 기왕 이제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물릴 수도 없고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 즐겨야죠. 흔히 속된 말로 군대에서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그러잖아요. 저는 그런 말 할 때마다 막 속으로 욕했어요. 무씨, 막, 막 이런 이런 십 원짜리 쓰고 막 욕했어요. <laughs> 근데 그렇게 해봤자 제 속만 상하고 제 마음만 아픕니다. 진짜 맞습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야 돼요. 자, 물고기 보시고 <laughs> 자, 물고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자, 저기 뒤에 한 마리 더 있는데 소심해갖고 저 뒤에서 안 나와요. 저 저렇게. 자, 예쁜 물고기 보면서 힐링도 하시고, 그리고 주말에 또 한가롭게 주변에 놀러 나가셔서 어, 거리도 한번 거느리시고. 아, 여기도 다크파멜라 있네요. 음, 여기도 다크파멜라 있네요. 자, 자, 뭐 저도 속 많이 상합니다. 어쩌겠습니까? 이렇게 된 거 즐기는 수밖에 없습니다. 주말인데요. 어, 내일 토요일 또 날씨 많이 더, 다음 주부터 맞아. 어, 제가 이 말씀 드리려는데 다음 주부터 엄청 더워진다고 합니다. 한 삼십 도 이상 올라간다고 하죠. 자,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하절기 다육이 관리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어, 차광 관리 잘 해주시고요. 물 관리 이제 단, 단수는 아니고 물을 조금씩 줄여야 할 때고, 주더라도 어, 시간을 잘 선택해서 주셔야 합니다. 한낮에 뜨거울 때 주면 이 화분 안 온도가, 제가 작년에 실험한 거 있어요. 화분 안 온도가 한 사십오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면 얘는 찜솥이 되는 거예요. 찜솥 한마디로. 그러면 안에 있는 뿌리는 쪄서 죽습니다. 쪄서. 그러니까 물관리 지금부터 잘 하시고 통풍, 차광 관리 잘 해주십시오. 그래야지 다육이들이 좋아라 합니다. 자, 지금까지 루시지기였고요. 루시다육티비 많은 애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